팝콘이 팡팡 터져주는 그런 빠바방 하는 그것보다는 좀 덜하다? 좀 빠바방 이게 아니라 빠바방, 응? 이래 뭐라 그러는 거야? 씨, 끝이야 이게. <laughs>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가장 솔직한 리뷰 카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전에 봤던 차량이에요. 벨로스터 N 차량인데 이번에는 수동이 아니라 오토미션 차량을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 리뷰할 차량 스펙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단 DCT 미션이 장착되어 있고, 전에는 dark gray 색상을 갖고 왔는데 이번에는 대표 색상인 퍼포먼스 블루 가져왔죠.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차량을 왜 들고 나왔느냐, 물론 DCT 미션 차량이기 때문에도 그런데 옵션, 전에 다 얘기 드리지 못했던 옵션 때문에 한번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보면은 뭐 별로 틀린 거 없죠. 분명 틀린 부분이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기준에서 시세는 약 삼천만 원 정도고, 지금 제가 가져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 정도가 더 비싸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옵션, 거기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제가 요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는 댓글에 수동 미션도 N 라이트 버킷 시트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이십일 년형부터 오토 미션을 채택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까먹고 있었어요. 제 영상은 대본이 없다 보니까 버킷 시트가 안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수동이든 디씨티든 버킷 시트가 채택이 됩니다. 그 외에 N 순정 퍼포먼스 parts가 있습니다. 크게 말씀드리면 익스테리어 parts, 외관 parts죠. 그리고 인테리어 parts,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나머지 순정 퍼포먼스 parts는 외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익스테리어 parts 중에는 upper line과 underline이 있어요. 제가 가져온 벨로스터에는 underline은 없습니다. underline이 되어 있으면 이쪽에 이제 카본으로 들어가게 돼요. 당연히 뒤쪽에도 이 아래쪽에 카본이 좀 깔리게 됩니다. 이쪽에도 그렇고 underline은 안 들어가서 못 보여드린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 익스테리어 parts 중에 가장 꽃, 바로 N 퍼포먼스 모노블록 브레이크입니다. 그냥 N만 써있는 게 아니라 N 퍼포먼스라고 써있고, 브레이크도 포피로 바뀌고 디스크도 대구경으로 변경이 됩니다. 제동 성능 때문에 비용 대비해서 가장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순정 parts 기준으로 이백오십오만 원입니다. N 퍼포먼스 parts 중에 upper line은 이렇게 사이드미러 커버에 카본이 들어가고요. 날개, 날개도 카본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제가 가져온 벨로스터에는 upper line이 들어가긴 했는데 차주분께서 스포일러를 에이드로 카본 스포일러로 이렇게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만큼 이게 더 좋았다는 얘기겠죠? 주유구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또 신경을 많이 써두신 모습이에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래쪽에 들어가는 underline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또 카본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요게 안 들어갔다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요거까지 들어갔으면 이제 뒤에서 운전할 때 누가 바짝 붙으면 함부로 막 이렇게 가까이 붙질 못해요. 왜? 잘못되면 비용이 엄청 비싸니까. N 순정 퍼포먼스 parts 중에 이 휠도 있어요. 휠. 전차주분께서는 그 휠보다는 벨로스터 N에서 가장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크로스 스피드 브론즈로 좀 이렇게 변경을 해 놓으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모습인데 따로 뭐 안에라든지 그런 설명은 안 드릴게요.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육 대 사 분할 시트가 된다는 점.
N클럽. 제가 이따가 실내 기능은 크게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쪽에 보시면 이전에 벨로스터 N 수동 리뷰한 거에 웬만한 기능 설명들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DCT 미션으로 바뀌면서 퍼포먼스 적용 시에 들어가는 추가 옵션들에 대해서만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 전에 봤던 수동이랑은 뭐 별 차이 없죠. 근데 지금 이 차량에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 너무 밝...
너무 무서워요.
전에 있던 수동하고 다른 점은 이렇게 따로 사제 품목을 좀 해놓으셨는데, 원래는 N퍼포먼스 intake kit을 해놓으셨다가 효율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토콘 흡기셋에 이제 오픈 흡기 필터로 HKS 걸로 이렇게 변경을 해 두셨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차 매입해 오면서 이거는 대체 왜 이렇게 해두셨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이 고성능 차량들은 높은 압력을 쓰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여기서 이제 튀어나온다.
뭐가 튀어나와?
<laughs> 브레이크 오일이 이렇게 간혹 뭐 튀어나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해서 해놨고, 뭐 또 이미지상 뭐 그렇게 해 두셨다고 합니다. 뭐 귀엽네요, 이런. 아무튼 요거는 그냥 놔두는 걸로.
<laughs>
자, 이제 N퍼포먼스 parts 중에 인테리어 parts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인 패키지를 채택하시면 이렇게 N 퍼포먼스라고 적히고 N퍼포먼스 전용 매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빨간 스티치로 이쁘게 들어가죠. 이렇게 뒤에까지 전부 다 들어가집니다. 그 다음은 알칸타라 패키지예요. 일반 핸들이 아니라 이렇게 알칸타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게 기어봉이랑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아무튼 알칸타라가 이렇게 덕지덕지 이쁘장하게 아주 들어가 있어요. 이 기분이 매우 산뜻합니다. 드디어 보여준다. N 라이트 버킷 시트. 승차하기 전에 요 N 모양에 이쁘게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N 라이트 버킷 시트예요. 실내 trim은 전차주분께서 이쁘게 카본으로 수전사로 이런 부분들까지 다 해놨습니다. 센터 fascia랑 겉에부터 실내 디자인까지 많이 신경 쓰셨어요. 자, 일 열 모습입니다. 이 열 모습이에요. 간혹가다 제가 옵션을 한두 개씩 빼놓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차를 잘 아시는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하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가끔 저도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면은 완전히 숨은 그림 찾기야, 이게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았죠? 자, 먼저 DCT 미션에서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스마트 센스가 일, 이로 들어갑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포츠한 driving 외에도 이렇게 편안한 장거리 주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알칸타라 핸들이고, 보시면 이렇게 패들 연장 키까지 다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점은 제일 먼저 N 그린 시프트예요. 요것이 무엇이냐, 우리 어릴 적에 이렇게 자동차 만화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부스트를 사용하잖아요. 뭐야, 무슨 발음이 이래.
그 부스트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 초 부스트예요. 일단 먼저 다른 점은 N Track Sense Shift랑 N Power Shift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트랙 주행과 같은 다이내믹 주행 조건이 감지되는 경우에 이제 변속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작동하는 그런 모드예요. N Power Shift는 가속 성능 향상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가속을 최대한 빠르게 끌어올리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nch control도 있고 뭐 기어 변속 지시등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끝이야 이게. <laughs> 후측방 경보나 차선 이탈 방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좀 추가가 되면서 운전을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주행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수동 변속기에 비해서 제로백이 영 점 오 초 단축된 오 점 육 초라고 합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사실 제가 달려봤을 때는 수동이나 자동이나 느낌은 사실 비슷했어요. 수동은 내가 직접 컨트롤하는 맛에 있다, 자동 미션은 내가 좀 더 운전에 신경 쓸 수 있다, 이렇게 좀 상반되게 생각을 하면서 운전을 하기는 했거든요. 저같이 이렇게 초보 운전자는 아? 어? 숙련된 드라이버가 아닌 일반 운전자는 오토미션으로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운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Um, uh, uh,
일단 시트 착좌감은
실제로 나왔습니다. 아, 얘기 안 해?
자, 이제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먼저 이렇게 딱 앉았을 때 드는 생각은 뭐 당연하겠지만 내가 레이싱카를 타고 있다, 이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버킷 시트라서 뭐 움직일 공간 없이 딱 잘 잡아줘요. 근데 나 어제 손님한테 혼났잖아.
왜?
아니, 차를 파는데 가격을 깎을 수가 없는 차였어. 근데 가격도 안 빼주고 살도 안 뺀다고. 그래서 가격하고 살이 무슨 상관이야. 아니, 가격도 안 빼주고 살도 안 빼고 이거 뭘, 뭘 뺄 거냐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사비 털어갖고 블랙박스 하나 해줘. <laughs> 뚱뚱하니까 더 잘 잡아주는 거야. 흔들림 없는 편안함이. 근데 이제 양옆으로는 안 흔들리는데 위아래로 이러고 흔들려갖고. 벨로스터 N DCT 차량은 이 습식 팔 단으로 되어 있어요. 습식 팔 단. 대부분 고성능 차량에는 습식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열을 효율적으로 잘 잡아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고성능들은 열이 많이 나니까 예, 열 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 디씨티는 전에 제가 엠식스 타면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듀얼 클러치가 수동 기반의 듀얼 클러치이기 때문에 이 퉁퉁 튀기는 느낌이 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벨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뭐 팔 단으로 단수가 늘어나면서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 rev matching의 영향도 있지 않나. 전에 설명드렸죠?
레브매칭, 쉽게 말씀드리면 알피엠 보정 기능인데, 그 알피엠 보정을 해줌으로써 DCT 미션의 변속을 좀 더 원활하게 해줘서 이렇게 뚝뚝 끊기는 그런 느낌이 많이 감쇄되지 않았나. 수동에서 발을 떼어놔도 뚝뚝 튀긴다는 느낌이 아예 안 듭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에서 뭐 자국민 등쳐먹는다 뭐한다 해갖고 이렇게 욕을 먹던 현대 기아가 요즘에는 차를 정말 잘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마구 들어요. 슈퍼카는 아니지만 고성능 차부터 에스유브이, 이 승합차 이런 것들까지도 제 생각에는 꽤 잘 만들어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 어릴 때는 엠쓰리만 봐도 우와 <laughs> 이구이 엠쓰리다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도 꽤나 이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차량들, 뭐 스팅어라든지 지칠십 N 버전의 차량들, 이런 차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굳이 큰 돈 주고 수리까지 비싸게 나오는 그런 고성능 버전을 타는 것보다 우리나라 이 도로 상황에 맞게 이 정도를 타는 것도 굉장히 재밌다. 그리고 사실 전문 드라이버가 아니라면 이 정도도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이 기능들을 다 못 써요. 이 넘치는 힘을 내가 다 받아내기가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비싼 게 좋긴 하지만 가끔 타는 second fun driving car는 이런 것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아무튼 그렇게 즐길 차들이 많아졌다는 건 점점 우리나라 회사도 이 고객 니즈를 상당히 많이 신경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고속도로 들어왔으니까 한번 달려봐야겠죠? 아, 참고로 제가 배기 소리는 넣진 않았는데 이 N모드로 바꾸게 되면 가변 배기이기 때문에 배기 소리도 좀 커져요. 그리고 당연히 팝콘 배기기는 한데 수동 버전에서 들렸던 그 팝콘이 팡팡 터져주는 그런 빠바방 하는 그것보다는 좀 덜하다, 조금 소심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좀 빠바방 이게 아니라 빠바방, 응? 이래 뭐라 그러는 거야? 씨. 아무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순식간에 뽀뽀뽕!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N 그린 시프트라든지 이제 launch control, N 그린 시프트까지는 내가 안 밟아주면 되니까 사용은 한번 해봤는데 이 launch control을 보여줄 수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저는 이제 차를 팔아야 하는 입장이니까 이 차의 컨디션을 위해서 이제 launch control 같은 거는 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코너는 뭐 이렇게 굉장히 쉬워요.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도 코너를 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딱 잘 잡아줍니다. 우리나라 차종 중에 스포츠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스팅어나 지칠십 삼 점 삼 이런 차들이랑 같이 비교했을 때 데일리 카가 아니라면은 저는 확실히 벨로스터 N이 제일 재밌는 것 같고, 그 다음 지금 또 나오고 있죠, 아반떼 N이라든지 이제 코나 N 이런 모델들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는 코나는 조금 비추를 하는 편이고 이제 아반떼 N은 너무너무 재밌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벨로스터 N을 타시는 분들이 아반떼 N까지는 많이 넘어가고 있다고 해요. 물론 코나 N도 괜찮긴 한데 저는 조금, 그래서 벨로스터 N 아니면 아반떼 N 정도로 세컨 카 즐기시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한 번씩 꿀팁을 알려드려요. 물론 그런 꿀팁이 있는 차도 있고 아닌 차도 있고, 중고차 딜러로서 제가 아는 부분도 있고, 갑자기 이렇게 리뷰하다 보면 번뜩번뜩 생각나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팁처럼 알려드리고 하고 있으니까 몰랐던 중고차의 세계 뭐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그럴 거니까 영상 시청 앞으로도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알죠? 좋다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이제 자율주행 좀 하면서 쉬자. 어, 스마트 크루즈도 괜찮구만.